나 이거 소고기하고요, 이 표고버섯하고 정말 맛있네요. 와, 어디 보자. 맛있다. 와, 표고버섯 향 기가 막히다.
아, 바람, 바람. 왜 이렇게 올해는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부는지 몰라요. 바람 때문에 산을 다니기가 힘드네요. 아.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아, 요즘 계속 눈이 내리고 날씨가 추워요. 추운 건 괜찮은데 바람이 계속 불어가지고요. 제가 그래서 산을 다니지 않고 조금 쉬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몸이 근질근질해서 나왔더니 와, 입이 얼을 정도로 여기 바람이 불고 그러고 춥습니다. 아, 이곳에서는 다양한 것들이 자라는데 일단은 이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갔다가요. 그러고 내려오겠습니다. 좀 이따 바람이 더 불면 나무가 쓰러지고 가지가 부러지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일찍 내려오도록 하고요. 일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하얀 사슬의 나무들도 이렇게 주변에 자라고요. 조금 더 가면 분비도 자라고, 분비나무가 자라고, 그리고 개나무들도 나오고 합니다. 아, 하늘 예쁘다. 날씨가 추우면 추울수록 하늘, 이 구름과 하늘은 참 예뻐요. 더. 바람소리 굉장하고요. 아, 이 큰 골에 바람이 어마무시하고 눈도 많아요. 눈도 많고 개나무들입니다. 이 보이는 것들이. 눈 깊다.
야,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요. 너무 미끄러워서 못 올라가요. 지금 몇 번 시도하다가 그냥 내려왔어요. 얼마나 땅이 단단한지 올라가지 못해요. 조금 더 이 골짜기를 따라 올라가다 계곡이 나올 겁니다. 또 다른 계곡을 만나 그 계곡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가 저 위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어우, 바람. 후. 아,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올해. 아, 깊다. 아, 눈도 깊고요. 아이고, 아유, 요 새 등지 보세요. 이거 뭐, 아, 바람, 바람, 바람. 아, 속이 비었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 밑에 얼음이, 이야, 이렇게 물이, 와, 이쁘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아, 이쁘다. 여긴 지금 물이 흐르고 있어요. 아, 이거 봐요. 여기 물 흐르는 거 보세요. 아, 이쁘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 구름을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야, 바람 엄청나게 불어요. 이쁘다. 아, 이쁘다. 아름답다. 그치요?
이 얼음 밑에 물 흐르는 거 보세요. 이야, 굉장히 지금 두꺼워 가지고요. <laughs> 예쁘다. 물이 흐르는 게 예뻐요. 아, 참. 물 소리도 안 들리네. 워낙에 이 얼음이 두터워 가지고요. 구름 흐르는 거 보세요. 예쁘다. 예쁘고, 이 앞에 이 커다란 들매나무가 이렇게 있으니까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흘러 가지고 아까 그쪽에 들매나무들이 어린 것들이 잔뜩 자라는 것 같아요. 크다. 야, 그쵸? <laughs> 예쁜 들매나무다. 쫙 뻗었어요. 들매나무는 상당히 이 순이 고급 나물이에요. 쓴맛이 있는데 이 쓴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얘를 한번 데쳐 가지고 순을 한번 물에 울어요. 1시간 정도 울려서, 그래서 초장이나 아니면 기름장 찍어 먹으면 상당히 맛있어요. 묵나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이야, 여러 마리의 담비들이 이렇게 뛰어다녔어요. 담비가 뒷발이고요, 앞발이고, 여러 마리의 이 담비들이 이곳에서 뭐하고 다녔을까요? 아, 사냥감을 찾아다닌 것 같아요. 보시면, 야, 여기 와서 물을 먹었네. 이거 보세요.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 계곡도 예쁘고 꽁꽁 얼어 눈 쌓인 계곡도 예쁘고요. 하늘에 구름 흘러가는 곳에, 아, 예쁘다. 그냥 이렇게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좋아요. 시원하다. 시원하고 이 참 계곡도 예쁘고 참 예쁜 산이에요.
아, 뭐냐? 아우, 여기 석이버섯들이 바글바글 자라는데 어리네요. 저기 좀 큰 것들이 있는데 누가 따가고 큰 건 조금 있고 어린 것들만 자라고 있어요. 아, 이 계곡은 정말 아름다워요. 야, 이 높은 곳에 바위 위에 박달나무 큰 게 있는데요. 혹시나 하고 왔더니 상황버섯이 없네요. 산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다시 또 계곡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고드름 보세요. 저 깊다. 이거 보세요. 아, 바람. 야, 눈을 못 뜨겠다. 오, 이거. 오! 와, 여긴 깨진다. 오. 오히려 눈이 이렇게 두꺼운 데는요, 눈이 많이 쌓여 있는 데는 눈이 보온 역할을 해가지고 오히려 얼음이 단단히 얼질 않았어요. 와.
바람, 바람. 후. 가만 있어봐. 차 한잔하고 가야 되겠어요. 어디서 마실까? 저기가 해가 들어오네. 절로 가야 되겠어요. 저리로 가서 어디 보자. 얼었다. 여기 들어간다. 이거 보세요. 여기 들어가. 야, 어느 녀석이 이렇게 질질 끌고 갔을까요, 몸을? <laughs> 담비가 저기서부터 쭉 내려왔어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 녀석들. 야, 놀 줄 아네, 애들이. 놀 줄 알아요. 아름답다. 박달나무가 이렇게 쓸어서 자라네요. 이렇게 박달나무들이 있고요. 우후. 와.
이렇게 운지버섯들이 예쁘게 자라네요. 깨끗한데 이렇게 좋지는 않고요. 운지버섯이 대장암에 좋다 그래서 대장암에 대한 연구도 해보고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은 효과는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간도 청결하게 만들어주고요. 방광염에도 좋고 확실히 면역력이 좋고 좋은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눈길 헤쳐나가는 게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힘드네요. 저쪽에 전나무랑 들매나무랑 참 멋지게 자라네요. 지금 가끔 들리는 새들의 소리가 있걸랑요. 봄의 소리 같아요. 애들이 벌써. 애들은 직감적으로 봄이 온 걸 아는 거예요. 정말 너무 높아요. 다니는 게. 후, 눈도 많고 미끄러워. 이거 보실래요? 이 벌나무 보세요. 벌나무입니다. 예쁘다. 벌나무들이. 이 큰 벌나무가 자라고요. 뿌리 쪽에서 이렇게 들어올라요. 이 녀석은 맹활력이 좋아가지고요. 아유, 크다 커. 너무 힘들어서 이거 뭐. 기시려. 귀마개를 했는데도 <laughs> 귀가 시리네 오늘은요. 바람이 워낙에 강해서. 지금 너무 다니기 힘들어서요. 눈도 많고 경사지고, 이렇게 다시 계곡으로 내려가요. 이거 보세요. 세 개의 들매나무. 이쁘다. 들매나무도 있고. 아이고. 침엽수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물이 안 얼었어요. 여기 조만간에 복수초도 피어나고 하겠는데요, 야생화들이. <laughs> 아이고, 저는 박달나무 여기 튀어나온 게 두 개 있어가지고 왔더니요, 아니네요. 상황버섯이. 산행을 포기하고 이제 가다 보니까요, 저쪽에 개회나무가 하나 죽어 있고 상황버섯 같아요. 개상황버섯 같아서 한번 가서 보려고 가는 중입니다. 개회 상황이 맞으려나 모르겠네. 자자자, 개회 상황처럼 보이긴 했는데, 야, 개회 상황이 맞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아이고, 두 개, 여기 하나, 세 개, 세 개에다가 저 위에까지 있네요. 개회 상황이 맞아요. 이야, 개나무인데 여기는 없고요. 자, 저 멀리서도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냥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눈도 많고요. 눈이 워낙에 많고 그러고 미끄러워요. 다니기 힘들고 바람도 매섭게 불어가지고요. 벌써 해가 구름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out, take it out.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지인분께서, 서울에 사는 지인분께서 이렇게 소고기를 보내줘 가지고요. 표고버섯이랑 해가지고 눈쟁이 냉이 장아찌랑 해가지고요. 구워 먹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산에 갔다 와가지고 구워 먹어야 되겠어요. <gasps> 어이구, 우리 까미는 거 기다리고 있어. 좀 기다려. 어이구, 이뻐라. 착해라. 어이구, 착해. 기다려요. 좀 이따 줄게. 맥주 한 잔에다가, 야, 얘 등심 보세요. 야, 이 소고기 한 번씩 기름이 먹으면은 표고버섯에 싹 썰어가지고 먹으면 좋지요. 맛있겠다. 야, 눈쟁이 냉이를 갖다 싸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맛있다. 나 이거 소고기하고요, 이 표고버섯하고 정말 맛있네요. 와,
어디 보자.
맛있다. 와, 표고버섯 향 기가 막히다.
자, 고기 다 먹고요. 표고버섯에다가 이렇게 라면에다 표고버섯 넣어가지고요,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라면도 맛있다.